소세지 야채 볶음 먹으려고 소세지 야채 볶음에 맥주 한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애기들은. 이렇게. 세시서잘 되나요? 아빠. 우리 마이크 치워달라고. 에덴. 에 구 아까 아까 아 아까 아까 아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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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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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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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타고. 우리 큰딸하고 우리 아들. 뭔가를 게임을 하면서 잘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땅땅땅땅 <laughs> 저희 집에 냉장고 샀어요 냉장고 그리고 저기 가게에 있는 거 쇼케이스 왜의 우에, 우유를 많이 먹어가지고

미역국도 하고, 김치찌개도 하고, 뭐, 도넛찌개도 끓이고, 뭐라도 해요. 그래서 이제, 만세사제, 아? 아, 망했다. 아싸, 도췄야? 아, 응. 우리가 알던 소시지 야채 볶음 소시지 야채 볶음 토마토 케첩이 들어가지 않나? 진짜 소시지하고 야채하고 볶았네. 이 국은 또 의문의 국입니다. 사양과 막간 소스 소스 토마토 케첩. 그냥 민들레 소시지 야채 볶음이죠 뭐. 우리가 아는 우리가 아는. 내 이제 밥먹어 전부다 예! 예! 아, 다 현세대 미술신분제 거의 이제 80년대 학번들 예! 아 예!